씨, 오늘 점심 뭐 먹지?
간만에 학식?
학식 좋지?
집 앞에 파스타집 생겼는데 한번 가볼까요?
아, 점심부터 파스타 좀 느끼한데.
그냥 학식 먹겠습니다.
따로 먹자.
그럼 난 파스타.
저도 파스타 먹겠습니다.
난 학식 먹을래.
나도 학식.
그럼 학식 먹으러 가죠.
어, 어 그러자. 어, 우리 학식 먹으러 갈게.
나 잘했지, 잘했지.
역시 우리 지영공주밖에 없다니까. 모기, 모기.
나 가방 놔두고 가서.
<laughs> 아, 모기.
모기 잘 잡아.
지영공주 괜찮아? 미안해, 아팠지?
음, 역시 우리 하늘공주 임기응변도 최고야.
응, 뭐야.
아, 내 핸드폰!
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?
봄인데 벌써 모기가 있어?
하늘공주 괜찮아?
응, 응. 나는 괜찮아.
코피나 코피!
그래도 우리 연애하는 거 안 걸려서 다행이다, 그치?
애들은 밥 먹으러 갔어?
아니, 옷 보고 있던데?
그렇구나. 우리도 밥 먹으러 가자.